안녕하세요. 김정섭입니다. 저는 작년에 인물로 본 공주 역사 이야기란 책을 썼습니다. 인물로 본 공주 역사 이야기 책에서 나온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렇게 짧게 몇 가지로 엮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거, 제가 또 공부한 거를 이렇게 조금씩 나누면 역사에 대한 상식도 풍부해지고 또 공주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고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공주 역사에서 가장 의미 있고 큰 숫자 세 가지를 한번 꼽아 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의 가장 의미 있고 큰 숫자, 연대입니다. 연대. 첫 번째는 서기 475년. 미리 다 말씀드리고 시작할까요? 서기 475년 하나, 두 번째 서기 525년, 그리고 세 번째는 1603년입니다. 서기 475년은 백제가 한성에서 망해서 웅진으로, 지금 공주로 내려온 때를 말합니다. 공주는 당시 웅진이라고 그랬죠. 지금 고마나루라고 부르는 이 웅진은 한성에서 고구려 장수왕한테 쫓겨서 내려온 백제 왕실의 마지막 피난처였습니다. 금강이 유유하게 흐르고 있어서 방패막이가 되고, 그리고 이 공주를 둘러싼 이 주변의 고지대들이 이렇게 방어 역할을 해주고, 또 금강이라는 큰 강이 있어서 멀리는 서해안까지 나갈 수가 있고, 또 이 동쪽으로는 대전, 지금의 청주 이런 데까지 단숨에 갈 수 있는, 또 많은 짐을 싣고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물류교통의 중심지가 바로 공주인 것이죠. 그래서 서기 475년에 공주로 백제 왕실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도가 됐죠. 옛날 고도로 지금 한반도에서 꼽히는 것은 옛날 고도로 한반도에서 꼽히는 곳은 우선 한성백제가 있던 서울이 있고, 웅진백제가 있던 웅진, 공주, 사비백제가 있던 부여, 그리고 신라가 있었던 경주, 이렇게 꼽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한반도 북쪽으로 가보면 평양과 개성이 있겠죠.
이 공주는 그래서 웅진백제가 남하해서 5대 64년간 백제가 여기서 다시 부흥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주의 역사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숫자는 저는 475년이라고 꼽는 겁니다. 물론 공주는 석장리 구석기 유적에서 볼 수 있듯이 한반도에서 인류가 가장 먼저 살았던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서 고대 문명을 475년에 백제를 통해서 일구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연대는 525년입니다. 서기 525년은 백제 성왕이 무령왕릉을 만든 해입니다. 지금 무령왕릉이 2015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됐죠. 송산리 고분군의 이름으로 공산성과 함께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지정돼서 지금 만 2년이 지났는데, 그게 처음 무령왕릉이 조성된 것이 서기 225년입니다. 무령왕릉에서 나온 왕의 지석에 따르면 523년에 무령왕이 62세를 일기로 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3년상을 치르고 525년에 무령왕릉을 처음 만든 거죠. 그때 물론 왕이 성왕입니다. 무령왕의 아들인. 526년에 무령왕의 왕비가 돌아가시고 다시 3년상을 치러서 529년에 무령왕릉의 문을 완전히 봉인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무려 1442년이 지난 1971년에 무령왕릉이 우연히 발견된 것이죠. 그 1442년 동안 무령왕릉은 다 누구의 침입도 받지 않고 그렇게 보존이 돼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처음 만들어진 것이 525년이다 하는 말씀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1603년입니다. 1603년은 선조 36년인데 이 해에 관찰사로 그 전해에 임명받은 유군이라는 어른이 왕에게 충청 가명을 공주에 상주시키겠습니다. 공주에 상주시키십시다. 이렇게 건의를 하니까 왕이 그렇게 하도록 해라. 다만 그러면 공주 목사를 관찰사가 겸하도록 해라. 이렇게 지시를 내려서 1603년부터 충청도의 관찰사가 충청 가명을 공주에 설치하고 상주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 무려 330년 동안 충청도, 지금의 충남과 충북을 합친 충청도의 가명 소재지가 공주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1603년이 굉장히 중요하죠. 1603년에 충청 가명이 처음 설치되고 1896년까지는 충청도가 하나였죠. 그리고 1896년에 충남북이 분리됩니다. 그래서 공주는 충남의 도청 소재지가 되는 거고, 1932년에 대전으로 도청 소재지로 옮겨갈 때까지 총 따지면 330년 동안 충청도의 수부 도시가 돼 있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330년 동안 충청도 관찰사가 머물렀던, 가명이 있었던 공주. 그래서 이 공주가 예를 들면 교육의 도시가 됐다. 어떤 예향이다. 아니면 어떤 문화예술의 중심지다. 이런 말씀들이, 이런 표현들이 330년 동안 충청 가명이 있었던 데서 굉장히 많이 좌우됐다. 이 도시의 성격이 결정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공주에서는 충청 가명의 역사를 제대로 느끼기 어렵죠. 왜냐하면 백제라는 더 중요하고 더 오랫동안 우리 정신사를 지배해온 백제라는 그 유적이 있기 때문에 충청 가명의 역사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소홀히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475년, 525년, 1603년 이 세 연대는 공주를 사랑하고 또 공주 살아가는 사람들은 꼭 기억하고 소중한 숫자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